자, 두 곡선, 지수함수와 이차함수가 나오네요. 자, 두 곡선이 만나는 두 점을 x1, y1, x2, y2라 하고, 자, x1보다 x2가 더 클 때, 옳은 것을 고르라는 거네. 자, 선생님 미리 오른쪽에 지수함수와 이차함수 그래프를 그려놨어요. 여러분이 요 정도는 그릴 수가 있죠. 자, 바로 기억 봅시다. 자, x2가 2분의 1보다 더 크냐 묻는 거죠. 자, 이거를 확인해 보려면, 자, 2분의 1에서의 두 함수의 함수값을 비교해 보면 돼요. 자, 왜냐면, 자, 만약에 2분의 1이 x2가 작은 쪽에 있어. 그러면, 자, 2분의 1에서의 두 함수의 함수값을 비교해 보면, 자, 누가 더 크죠? 2차 함수가 더 크죠. 맞죠? 자, 만약에 x2가 2분의 1보다 작다면, 즉 2분의 1이 x보다 더 큰 쪽에 있다면, 이때는 어때요? 2분의 1에서의 두 함수의 함수값이 비교해 봤을 때 지수함수가 더 크죠? 자, 따라서 2분의 1에서의 두 함수의 함수값을 비교해 보면은 바로 파악할 수 있다. 자, 그래서 2분의 1 넣어볼게요. 2분의 1, 2분의 1 넣어주면은 하나는 2의 2분의 1 거듭제곱, 하나는 여기 2분의 1 넣어주면은 그냥 2분의 3이 되네요. 자, 그러면 누가 더 큰 거예요? 얘는 1.5고요. 얘는 루트 2죠. 루트 2는 1.45 조주야. 그러니까 1.5 더 크네요. 맞아요? 즉, 2차 함수의 함수값이 더 커. 그럼 2분의 1 위치가 어디 있다는 거예요? x2보다 왼쪽에 있다는 거예요. 더 작은 쪽에 있다는 거네요. 2분의 1. 맞죠? 2차 함수의 함수값이 더 커야 되니까 얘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네요. 따라서 기역은 참이 됩니다. 참. 자, 그래서 이렇게 밝혀봤고, 그 다음에 우리 니은 봅시다. 자, 니은은 y2 빼기 y1, x2 빼기 x1 중에 누가 더 큰지 확인해 보라는 건데요. 자, 요거를 밝히는 거는 이걸 밝히는 거랑 똑같아. 양변에 x2 빼기 x1을 나눠줄게요. 자, 그럼 우변 1만 남죠? 그 다음에 얘가 양수입니다. 왜냐면 x2가 플러스이고 x1이 음수이기 때문에 양수에서 음수를 뺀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양수가 되죠, 이 전체가. 맞죠? 양수를 양변 나눴으니까 부등호면 안 변하죠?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얘를 밝히는 거랑 얘를 밝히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여기 한번 참인지 거짓인지 한번 밝혀봅시다. 자, 그럼 선생님이 왜 이렇게 변형을 했냐? 자, 얘가 의미하는 게 뭐예요, 얘가? 요 좌변식이 의미하는 게 x1, y1, x1, y1 요 점과 x2, y2 이 점과의 뭘 의미하는 거예요? 기울기를 의미하는 거죠. 두 점의 기울기. 맞지? 자, x1, y1 어디인데? 여기 있잖아요. 그 다음에 x2, y2 여기 있죠. 맞죠? 여기 기울기를 의미하는 겁니다. 여기 기울기. 자, 선생님 살짝 빼들겠네요. 다시 그렇게.
자, 잘 안 그려지는구만. 자, 이렇게 그릴게요. 조금만 더. 아이고, 조금만 더. 여기 넘어갔다. 오케이, 됐어요. 이렇게 됐죠? 자, 그런 다음에 우변은 1인데요. 요 기울기가 1보다 작냐? 요걸 확인해 주면 되는 거네. 맞지? 자, 그래서 기울기가 1인 직선을 선생님이 좀 오른쪽에 좀 비교하기 편하게 좀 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선생님은 요 점을 잡을게요. 마이너스 1,0. 여기가 마이너스 1,0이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선생님이 또 뭘 잡을 거냐면 여기 1,2가 보이거든요. 1,2 이렇게 두 점을 잡을게요. 그러면은 두 점의 기울기를 구하잖아요. 그럼 1이 돼요. 맞죠? 실제로 해보면 1이 되죠? 1 빼기 빼기 1분의 2 빼기 0이니까 1 나오죠? 두 점 사이에 기울기 1 나와. 그래서 요걸 한번 그어볼게. 이렇게. 아이고, 요것도 다시 이렇게 되죠. 그러면, 맞죠? 그러면 지금 두 파란색 직선의 기울기와 빨간색 직선의 기울기 비교해서 누가 더 크죠? 기울기가? 빨간색이 더 크죠. 맞죠? 지금 이 빨간색 기울기는 얘는 1인데 기울기 1이잖아요. 1인데 딱 봐도 기울기 1인 게 더 크죠. 얘가 더. 맞죠? 자, 즉 얘는 입장에서는 더 작은 거죠? 더 작아요. 그래서 이 니은은 또 참이 되겠네요. 참. 그래서 니은은 직선의 기울기 가지고 풀 수 있었던 문제고요. 디귿 봅시다. 자, 디귿은요, 이 y1, y2의 곱이 이 두 수 사이 있냐 묻는 건데요. 자, 이거를 이렇게 따로따로 봐줄게. 자, 요게 맞는지 먼저 확인해주고, 그 다음에 또 요 식이 맞는지 따로따로 선생님이 확인해줄게요. 자, 1번식. 자, 1번식부터 저기 맞는 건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 조금 지울게요. 여기 기존에 했던 거 조금 이렇게 지우고 좀 봅시다. 자, 이렇게 지웠고, 자, 1번부터 확인해주면요. 자, y1이 어딨죠? y1은 여기 x1에 대응되는 여기 y좌표고, 맞죠? 자, y2는요? x2에 대응되는 y좌표죠. 이렇게. 맞죠? 자, 그랬을 때요. 자, y1부터 볼게요. y1. 자, 이 y1은 있잖아요. 이 y1은 어디서 함수값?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 있죠. 여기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 여기, 여기, 여기. 맞죠? 얘보다 좀 크죠? 살짝. 맞지? 마이너스 1에서 함수값보다 살짝 크잖아. 그래서 이 지수함수에 마이너스 1 넣어보는 거야. 지수함수에. 마이너스 1 넣으면 뭐가 돼? 2의 마이너스 1이죠. 얘보다는 살짝 커요, y1이. 맞죠? 그래보다 살짝 크잖아요, 여기 보면은. 여기 지금 선생님이 표현한 게 2의 마이너스 1거듭 제곱이 여기 지금 이렇게 살짝 커요. 그래서 요 식이 성립되죠. 맞죠? 자, 그렇다 하면 자, 2의 마이너스 거듭 제곱은 2분의 1과 같잖아요. 그래서 y1은 2분의 1보다 커. 자, 그런 다음에 y2 볼게. 자, y2는 누구보다 크냐면, 자, 아까 기역에서 2분의 1이 자, x보다 작다 했죠. 즉 2분의 1이 여기 어딘가 있는 거죠. 2분의 1 이렇게. 2분의 1 여기 어딘가 있어요. 그러면은 2분의 1의 함수값을 비교해 봤을 때 y2가 더 커요. 맞죠? y2 여기 있잖아. 2분의 1 함수값은 2의 2분의 1이잖아요. 얘가 더 커. 여기 써보면은 부등식으로 2의 2분의 1 거듭제곱보다는 y2가 더 크죠. 맞죠? 근데 2의 2분의 1 거듭제곱은 루트 2랑 똑같죠. 그래서 요 두 부등식을 얻을 수가 있고요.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곱하면은 어떻게 되죠? Y1, y2는 뭐보다 크다? 2분의 루트 2보다 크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맞죠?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1번, 여기 1번 부등식 지금 증명한 겁니다. 맞죠? 그 다음 2번 볼까요? 2번 부등식. 자, 2번 부등식은요. 자, y1 하고 y2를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자, y1과 y2는 x1과 x2에 대응되는 함수값이잖아. 맞죠? 그래서 이 x1과 x2를 지수함수에 대입을 해볼게요. x1을 여기 지수함수에 대입해볼게요. 그러면은 2의 x1이죠. 맞죠? 2의 x1 거듭제곱이 y1이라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y2는 2의 x2 거듭제곱을 할 수 있죠. 맞죠? 얘들이 지금 곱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y1, y2 곱하면 2의 x1 곱하기 2의 x2 곱하면 똑같아요. 그게 뭐랑 같아요? 2의 x1 더하기 x2 이렇게 되죠. 맞죠? 자, 근데 이 둘의 합은요, 음수입니다. 음수. 자, 여기서 그래프에서도 보이는 것처럼 x1과 x2 중에 누가 더 크죠? X2가 더 크죠. 양수니까 당연히 x1 음수고. 하지만 절대값은 누가 더 커요? x1이 더 크죠. 맞죠? 따라서 두 개를 더했을 때 음수가 나온다는 거 알 수 있죠. 이렇게. 맞죠? 자, 그래서 2의 음수 거듭제곱입니다. 2의 음수 거듭제곱이니까 함수값이 여기 어딘가 있을 수밖에 없죠. 여기. 맞죠? 지금 이 그래프가 2x 거듭제곱이잖아. 근데 여기 지금 여기 이 x에 음수를 대입한 거예요. 음수 맞죠? 여기 음수. 음수를 대입했으니 그 함수값이 여기 어딘가 있는 거죠. 즉 1보다 작죠. 지금 여기 1보다. 맞죠? 여기 1보다 작아요. 1보다. 그래서 이 값이 1보다 작다라는 걸 알 수 있죠. 1보다 작다. 됐어요? 따라서 y1 곱하기 y2는 1보다 작다는 게 지금 증명이 된 겁니다. 2번도 지금 증명이 된 거야. 맞아요? 그래서 디귿도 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5번이 됩니다.